자, 메이플 운빨 defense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민을 오른쪽으로 옮기면 미네랄 10원을 소비해서 가차를 하게 됩니다. 힘을 끄고 싶으시면 여기 위로 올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배속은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4배속으로 올려주는 게 국룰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자, 일단은 뭐 간단하게 몬스터를 잡으면 가스가 1원씩 올라가고요. 가스가 10이 되면 미네랄이 5원씩 올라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미네랄로 유닛을 뽑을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유닛이 뽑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전설을 교환하거나 아니면 업글을 누르는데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라운드는 기본적으로 35원에 9마리 나오고요. 자, 4 가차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가차가 됐죠. 크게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고스트, 진동형의 고스트, 그 다음에 일반형의 히드라, 그리고 일반형의 dragoon 이렇게 나왔네요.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참고로 확률은 F10J 누르시면 나오는데, 일반은 나올 확률이 50%, 레어는 33, 고대는 10.2, 그 다음에 유물 5.1, 서사 0.8, 전설 0.5, 에픽 0.2, 신화 0.08, 태초 0.019의 확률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업글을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업글을 한번 눌렀고요. 업글에서 데미지가 늘어나는 양은 자기의 기본 데미지의 양만큼입니다. 얘는 6이니까 6이 늘었고, 일반은 3이니까 3이 늘었고요. 아까 제가 일반형, 뭐 진동형, 폭발형 이런 거 써드렸잖아요. 아, 일반형부터 설명할게요. 일반형은 모든 애들, 얘네도 타입이 있거든. 소형, 중형, 대형 이런 타입이 있는데, 일반형은 그냥 그런 거 상관없어. 그냥 내 데미지가 온전히 다 들어갑니다. 대신에 기본 데미지 자체가 낮아요. 자, 일반형 히드라는 3인데 일반형 고스트는 8, 일반형 dragoon이 아마 6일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히드라는 기본 데미지가 좀 낮은 반면에 모든 애들을 공평하게 때립니다. 진동형은 반대로 소형한테 100%, 중형한테 50%, 그 다음에 대형한테 25%의 딜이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기본 데미지가 높은 대신에 소형은 세게 때리고, 중형, 대형 순으로는 더 훨씬 못 때리는. 폭발형은 반대예요. 대형에 100%, 중형에 50, 중형에 75%, 50이 아니고 75%, 그 다음에 소형에 50% 때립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두 가지로 가요. 히드라만 쓰는 only 히드라, 아니면은 고스트 드라를 섞는 고스트 드라. 왜 같이 쓰냐면, 이제 만약에 보스 몹인데 요게 보스 95라까지는 보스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스 타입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dragoon만 모았어. 그러면은 내가 업글 누르는 게 그냥 손해인 거야. 그냥 50%씩 계속 손해를 보는 거야. 업글 눌러놓은 게.
그래갖고 보통 고스트 드라를 섞어서 서로 상호 보완, 소형 때는 고스트가 해주고 대형 때는 약간 dragoon이 해주는 약간 이런 상호 보완용으로 하거나 아니면 only 히드라를 갑니다. 뭐 only 히드라를 갈지 아니면은 고스트 드라를 갈지는 그때그때 패치에 따라 다른데 이번 버전은 좀 악랄하거든요. 악랄한데 내가 봤을 때 히드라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지금 고스트 드라를 싹 팔고 히드라를 갈 겁니다. 참고로 이제 파는 금액은 일반은 3원, 레어는 6원, 고대는 9원, 유물은 16원, 서사는 30원이거든요. 서사까지 팔 수 있어요. 근데 자, 우리가 10원 들어가서 뽑잖아. 그러니까 위에는 돈을 손해보는 거야. 얘부터 이득을 보는 거고, 뭐 고대는 거의 반반이긴 하지만, 자, 일단 팔아볼게요. 자, QWE A S 거야 아마. 네, dragoon도 싹 팔고, 그리고 업글부터 일단 누르고 그 다음에 가차. 오, 야, 이 정도면 좀 야무지죠? 실질적으로 좀 유물 이상이 조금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배치할 때도 자, 12시부터 채우고 9시, 6시, 3시 순으로 갑니다. 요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요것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요런 류의 게임 있죠. 펜스류의 게임인데 몬스터를 잡았을 때 돈을 주는 스타일. 요런 게임들은 빨리빨리 돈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돈을 쓸 수 있으면 빨리빨리 쓰는 게 제일 좋아. 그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몬스터를 못 잡기 시작해. 라인을 못 잡기 시작해. 그러면은 돈이 안 쌓일 거 아니야. 돈이 안 쌓이면 유닛을 뽑거나 강화하는 게 안 되죠. 그러면 나는 그대로인데 라인은 계속 세지거든. 그러니까 한 번 밀리기 시작하면 계속 밀려요. 쓸 수 있을 때 빨리빨리 쓰는 게 중요해. 같은 이유로 몬스터가 12시에 나와서 이렇게 돌아서 12시로 오는데, 내가 만약에 고스트 드라, 히드라 중에 일단 고스트 드라를 가기로 했고 히드라를 아직 안 팔았어. 그러면 근데 히드라 12시에 둔다? 그러면 나는 그만큼 손해를, 예를 들어 고스트드라가 여기 있으면 이만큼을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주력으로 하는 거를 12시, 9시, 6시, 그 다음에 3시 순으로 요런 식으로 도는 느낌으로 배치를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돈 쌓였으니까 좀 가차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업글을 어느 정도 눌러야 되느냐 이거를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고스트드라는 내가 아직 정확히 모르겠어. 그냥 그때그때 봐서 조금씩 누릅니다. 소형일 때 밀리면 고스트 조금 누르고, 대형일 때 밀리면 dragoon 조금 누릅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누르는데, 히드라는 그냥 2단계마다 1업 정도씩 누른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6.1 때 클리어, 6.2 때 클리어를 했는데 53업에 클리어 했거든요. 101라운드에. 그러니까 그냥 대충 2라운드에 한 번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13단계니까 대충 7번 정도 눌러놓고요. 그 다음에 70원마다 가차를 할게요. 아, 그리고 이거 배치할 때 여기다 이제 꽉 다 넣고 싶으실 거 아니야. 여기 한 마리 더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은 몬스터가 너무 빨리 죽어서 그런데 몬스터가 이쯤 왔을 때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조금씩 가요. 지금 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S로 S 한번 누르고 마우스 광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다 넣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들어갈 때도 이제 잘 안 들어가면 여기서 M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은 좀 들어갑니다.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눌러도 돼. 이렇게 채우시면 되고요. dragoon도 뭐 채우고 싶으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몹이 여기 좀 와. 그럼 M으로 이렇게 딱 클릭을 해요. 그럼 붙거든? 그래갖고 S 누르고 광클 갖다 놓고 S 누르고 광클. 그리고 만약에 몬스터가 근처에 오면 한 번씩 M으로 이렇게 한 번씩 클릭해주세요. 그럼 조금씩 올라갈 때가 있어. 그럼 여기도 9마리가 들어갈 겁니다. dragoon이. 자, 지금 16라니까 8업까지만 눌러주고 돈 모으고 7연차. 오, 유물히드라 나이스. 그리고 보통 고대까지는 그냥 편하게 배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애들 보면은 이렇게 공속이 달라지거든, 좋아지면. 근데 유물 애들이 고대까지는 좀 사거리가 좀 짧은데 고대가 5, 유물이 6이거든. 그래서 유물은 한 이쯤 놔도 때려요. 그래갖고 전설은 여기 빨간 점 보이시죠? 여기 빨간 점. 여기다가 전설은 이렇게 배치를 하시고 신화 이상부터는 그냥 센터나 조금 요런 데 놔도 다 때리기 때문에 그냥 편한 데 두시면 돼요. 너무 구석지만 아니면 돼. 그래갖고 보통 이제 보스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보스가 빠른 애들도 있는데 느린 애들 있거든요. 그럼 전설은 요 안에서 움직이고 유물은 이제 이쯤에서 쫓아다니면서 좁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에픽을 설명을 안 드렸네. 에픽이 이제 약간 특수 능력이 있는 애들이거든. 그래갖고 아까 락 저거 EMP 뽑지 않으셨나?
아, 락다운 뽑으셨네? 락다운은 얘가 개사기인데 이번에 너프 받긴 했어. 그냥 얼려놓는 겁니다. 그래서 뭐 라인전에는 크게 의미가 없고, 아, 일단 에픽 애들이 확률이 좀 낮거든요. 0.2%인데 데미지 자체가 뭐 방어력 무시의 데미지 자체가 괜찮긴 한데 문제가 공속이 1.5배예요. 이게 왜 문제냐면 다른 애들은 공속이 3배거든. 막 신화, 태초 이런 막 공속 4배거든요. 여기에 특수 능력이 좋은 거예요. 얘는 락다운으로 해서 말 그대로 이렇게 얼구어 놓을 수 있고, 보스들이 빠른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걔 때리려고 이렇게 막 계속 움직여야 돼. 전설은 여기서 움직이고 유물은 막 움직이고. 근데 락다운 딱 걸어놓으면 그냥 여기서 프리 딜 할 수 있어서 효율이 좋죠. 다른 애들은 뭐 ensnare 있어요. 그냥 ensnare 말 그대로 느리게 하는 거. 그 다음에 EMP라고 해서 쉴드 다 까는 거. 그런 정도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는데, 이제 신화랑 태초랑 뭐 요런 게 이제 히드라로 붙어주느냐, 약간 이제 고싸움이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클각이 신화 2개, 그러니까 히드라로 클리어했을 때 신화 1개에 전설 한 4개 정도의 락다운 하나 정도, 아니면 ensnare 하나 정도 뽑는 거 기준, 뭐 시민 쓰는 거 말고 그냥 순수하게 뽑는 거 기준으로 신화 하나에 전설 3개 정도의 락다운 하나 정도, 아니면 ensnare 정도, 요 정도가 클각이라고 보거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고스드라가 원체 안 좋아서 그냥 저는 안 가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 뭐 스샷 그 디스코드 가서 보니까 태초 고스트의 신화 드라군 2개인가? 막 이랬는데도 못 잡거든? 100일라에서 죽거든? 솔직히 그거 이상으로 뽑을 자신 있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그냥 평소 라인 같은 경우에는 놓쳐도 상관이 없어요. 그 시간 내에 못 잡아도. 근데 보스는 못 잡으면 그냥 끝납니다. 그리고 히드라로 갈 때는 웬만하면 그냥 유물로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내가 이거 설명을 안 드렸구나. 보스 잡을 때 이렇게 시민이 나오는데 유물 같은 경우에 유물로 뽑거나 아니면은 random으로 뽑는 대신에 20%의 확률로 한 단계 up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물 시민일 때 그냥 히드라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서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아니면 내가 졸라 잘 떴다, 충분히 세다, 그럼 그냥 서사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전설도 마찬가지로 신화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온리히드라는 그 33라쯤에 힘들거든? 그 저거 나왔을 때, 옵저버 나왔을 때, 그 전에 약간 전설이나 전설급 이상이거나 아니면 에픽 하나. 이거는 이제 내 플랜이 잘못됐다기보다 그냥 안 나와서 죽는 거야, 안 나오고. 자, 이렇게 보이시죠? 아, 그리고 그거 설명드려야 된다. 태초는 싹 다 일반형으로 바꿔줍니다. 그래가지고 히드라는 솔직히 원래 일반형이어서 그냥 좀 더 세진 느낌이라면 고스드라는 태초 나오면 급이 다릅니다. 아예. 그래서 그거 좀 알고 계셔야 되고. 그다음에 또 설명드릴 게 있나? 이렇게 했는데 죽으면은 그냥 운이 없어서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끼발 한번 하시고. <laughs> 요런 식으로 하는 게임 되겠습니다.